안녕하세요. 오늘 치킨 베이컨은 못깨는 타워 2월 5일 목요일에 업데이트 한다 했었죠. 2월 5일 목요일에 업데이트 했고요. 타워에는 업데이트 안 했고요. 약간 GUI만 업데이트 했어요. 네. 여기 옆에 버튼들이 사라졌고 위에 게임 패스 상점, 코인 상점이 있잖아. 코인 상점 아직 안 생겼고 게임 패스 상점을 누르면 이렇게 나타나고요. 게임 패스 상점을 한 번 더 누르면 닫아집니다. 네. 그리고 약간 바뀐 거는 <laughs> 저가 상점에 있는 거. 네, 이게 끝입니다. 네. 그러면은 이번에 그냥 이대로 끝내기는 좀 아니니까 이번 어젠 저번에 설명하면서 갔잖아요. 오늘은 그냥 아무 말 없이 가보겠습니다. 시작!
여기서 트롤할 수 있고, 그리고 여기는 그리고 저기에 여기 이렇게 있어요, 길이. 네. 저 깜빡하고 못 말해줬 드렸던 부분이었고요. 그리고 네, 워로 불가능인 건 저번에도 말씀드렸고, 또 뭐가 네, 그리고 다음번에 아마 내일인가 그때, 내일인가 내일 모레인가 그때 또 업데이트 할 건데, 그때는 층을 더 만들 거고, 그리고 이거 코인 상점 만들 수도 있고 못 만들 수도 있어요.
그리고 상점, 그리고 저것도 막을 거예요. 빨간 층. 원래 빨간 층 이렇게 갈 수 있어요. 네, 빨간 층에서 여기서 이렇게 갈 수 있는 거 막을 거고요. 그리고 여기 뒤에 선택길 여기 이렇게 돼 있잖아요. 여기 잘못하면 이렇게 떨어져요. 그리고 여기 공간도 채울 거고요. 공간. 그리고 전에 또 못 말해드린 게 있는데 여기서 월 홉해서 저쪽까지 갈 수 있어요. 네, 저쪽까지 갈 수 있어요. 저 이거 월 홉 3번, 저는 한 3번 성공했고요. 자, 그럼 이제 끝.